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오칠 DEEP의 캡틴 시우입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오늘은 오뚜기 자소서 항목풀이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 번 지원 직무를 선택한 이유를 직무와 관련된 경험, 전공, 수강 과목, 자격 등등을 포함하여 설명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직무 이해도와 식품 영업사원으로서의 인사이트 디기디기 로열티 디기디기 본인의 경쟁력을 묻고 있는 항목입니다. 식품 영업관리 무슨 일 하는 것 같아요? 어, 솔직히 말해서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추상적으로만 알지 구체적으로는 감을 못 잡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물론 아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제가 요거를 제대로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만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오뚜기의 고객님은 누구일까요? 진라면을 사먹은 팬더맨이 있습니다. 이 팬더맨은 오뚜기의 고객님일까요? 오뚜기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대부분 알고 있는 인지도가 아주 높은 기업이에요. 근데 굳이 왜 영업사원이 필요할까요? 그냥 냅둬도 잘 팔리잖아요. 진라면, 뭐 오뚜기 케첩, 뭐 오뚜기 참기름, 뭐 굉장히 많은데 굳이 왜 영업활동을 할 사람들이 필요할까요? 사람들이 알아서 잘 사가는데. 그 이유는 진라면을 사먹는 팬더맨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은 고객이 아니라 소비자라는 거죠. 소비자. 자, 결국에 오뚜기의 고객님은 오뚜기 제품을 판매하는 유통 채널이나 아니면은 슈퍼 사장님이 되는 거예요. 이 차이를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셨다면은 자소서 작성이나 면접 준비를 했다가는 광탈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근본적인 차이. 앞으로 여러분들의 고객님은 유통 채널이나 아니면은 슈퍼 사장님, 이 차이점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더욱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유통 채널이라고 하면은 좀 긴가민가 할 거예요. 자, 유통 채널 들어가면 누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마트를 들어갔습니다. 이마트에 진라면을 사러 갔어요. 그러면은 식품 코너에 들어가서 식품 코너 안에서도 가공식품 쪽에 진라면이 보통 진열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식품 카테고리 담당자가 될 것이며, 또 우리의 고객님은 슈퍼 사장님과 더불어서 이 두 테마를 키 맨이라고 불립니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어우, 빨간 펜이 없어서 아쉬워 죽겠네. 키 맨이라는 단어로 보통 유통업계에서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왜? 발주와 진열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발주랑 진열이란 단어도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영업사원들은 이 진열 싸움을 하기 위해서 존재한다. 이 진열 싸움 왜 할까요? 진열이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엔드 매대, 그리고 여기 특설 매대라는 게 존재합니다. 어, 어디서 많이 보신 매대들이죠. 그러니까 그 매대들의 제품을 채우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발주량을 늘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어떻게 오뚜기만 가지고 있어요? 아니거든요. 농심도 그 자리를 차지하고 싶고 씨제이도 차지하고 싶고 뭐 동원도 차지하고 싶고, 거기를 차지하게 된다면은 발주량을 늘리게 되고, 발주량을 늘린다는 게 어떤 의미냐? 우리 고객님이 키 맨들이 우리 제품을 더 많이 이용하시고 사가시고 돈을 낸다는 거예요. 돈을. 이 엔드매대와 특설매대를 키 맨으로부터 반드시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디서 얼마의 매출을 만들까, 어디서 얼마의 매출을 만들지는 바로 여러분들 식품 영업사원들의 몫이 될 겁니다. 이 포인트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자소서나 혹은 나중에 면접을 가셨을 때 반드시 이 단어들을 활용하시고 이 차이점들을 기억하시고 에피소드 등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인사이트를 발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작성 프레임워크는 이런 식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오뚜기 식품 영업관리자로서 확신을 가지게 된 계기, 확신을 가지게 된 계기 하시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식품 영업 관리자라는 단어에 쫄지 마세요. 이거에 단어에서 부담을 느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영업인도 되고 영업사원도 되고 영업관리자로서 뭔가 자신감을 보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두 번째로는 식품 영업관리자로서 본인이 가진 역량이나 인사이트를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중요한 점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쌓은 과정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본인이 이 직무상 어떤 포부가 있다면 써주시면 되세요. 하지만 이것까지 쓰면은 글자 수가 초과 난리 부르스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안 쓰셔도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첫 번째, 오뚜기 식품 영업 관리자로서 확신을 가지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예시인데, 제가 생각하는 식품 유통 영업은 고객 일상과 가깝기에 빠른 전략으로 최대 매출을 이끌고 이해관계가 얽힌 상황에서도 대안을 제시하고 설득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대학 취업 지원부서 관계자를 만나며 빠른 대응 전략과 적합한 대응을 제시하는 설득력을 길렀기에 앞으로 저에게 주어질 업무에 자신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키 맨이라고. 자, 여기서도 관계자, 지원부서 관계자, 어떠한 부서의 결정권을 가진 관계자를 이미 설득을 해봤대요. 그러니까 어때? 나는 이 직무가 뭐 하는지 알고 있고, 그리고 나 역시 비슷한 경험으로서 어, 내가 이 직무를 자신 있게 수행할 수 있다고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자, 식품 유통의 핵심은 상품 전문 지식을 갖추는 것이며 쌀 하나도 수백 가지의 활용법을 연구하는 땡땡땡을 통해, 땡땡땡은 여러분들 상상에 맡깁니다. 자연스럽게 식품 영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관심도를 먼저 어필했죠. 그 다음에 아울렛에서 이 년간 근무함으로써 고객의 관점을 고려한 영업 전략을 실천하고 판촉 아르바이트에서도 적극적으로 도전하며 영업인으로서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고객의 관점을 고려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결정권자, 키 맨의 관점을 고려한 영업 전략을 실현했대요. 자, 아울렛의 판촉 사원 입장에서 키 맨은 여러분들 누구예요? 돈을 지불하는 소비자들이죠. 그 소비자들 상대로 나름대로의 영업 전략을 해서 이 년간이나 근무했기 때문에 어때? 나름대로 난 다양한 키 맨들을 상대로 영업 전략을 구사해봤고 또 나름대로의 성과를 냈기 때문에 난 이 년 동안이나 일해볼 수 있었다라고 내 영업력을 어필할 수 있는 좋은 문화인 거죠. 여러분들 두 개의 예시를 통해서 영업 관리자로서 어떤 확신을 보여드렸어요. 그 다음 뭐냐? 자, 식품 영업 관리자로서 역량이나 인사이트를 쌓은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영업관리 혹은 영업 관련 혹은 그냥 사람들 상대하는 모든 직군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외우세요. 외워서 그냥 만드세요. 설, 조, 공, 신, 교. 자, 설, 설득, 조, 조율, 공, 공감, 신, 신뢰, 교, 교육. 이 다섯 가지가 영업과 관련된 오 대 역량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더해서 뭐 추진력이라든지 분석력이라든지 각종 상황에 맞는 전략적 키워드를 더해주시면 여러분들의 에피소드는 더욱더 빛날 것입니다. 나름대로 역량 있는 지원자라면 여러분들의 역량들을 좀 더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색다르게 토익으로 치면 paraphrasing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예시를 바로 들어가자면은, 자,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홍보와 관련된 연합동아리 일원으로 활동하면서 어, 저는 논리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설득하는 역량들을 디기디기 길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설득했던 과정들에 대한 사례를 더욱더 자세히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S사 스타벅스. 자, S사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어, 매장 관리 및 판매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 매출 저하로 고민하시는 사장님의 입장을 공감, 공감하고 매장 유입률을 땡땡 퍼센트 증가시키는데 기여한 적이 있습니다. 라고 또 사례는 자세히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의 직무상 포부 짧게 쓰시거나 <laughs> 안 쓰셔도 됩니다. 자신 없으면 쓰지 마. 근데 글자 수 남으면 그래도 한 줄 정도 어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자, 제가 가진 식품 영업에 대한 확신, 그리고 몇 개의 경험을 통해서 쌓아온 역량을 바탕으로 고객의 특성과 니즈를 담아낸 전략적인 씨알엠 관리와 제품 공급으로 매출 목표를 달성하는 영업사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냥 영업과 관련된 다 키워드 때려 박은 거예요, 여러분들. 나 이 정도 인사이트 됐다 자신있게 보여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현재 오뚜기의 주력인 땡땡 상품 뭘까요? 여러분들 잘 조사해보세요. 자, 그리고 상품의 소비자 반응과 매출을 집중적으로 검토하여 땡땡땡의 매출을 끌어올리는데 이바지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일부러 땡땡땡이라고 공백을 놔둔 건데, 여러분들 생각하는 어떤 본인만의 강점을 찾기 전에 본인만의 지역적 강점을 찾아도 돼요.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지역에 사는데 이쪽에 오뚜기 제품들이 어떤 제품들이 굉장히 잘 나가, 혹은 그 반대로 어떤 제품들은 뭐 A 지역이 잘 나가는데 우리 지역에서는 잘 안 나가. 그래서 본인만의 이런 소비자 반응과 매출을 집중적으로 검토해서 이 제품만큼은 우리 지역에서 끌어올리겠다. 왜? 나는 그쪽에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사람들을 잘 아니까. 이런 식으로 어필하셔도 돼요. 물론 이거 외에도 수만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늘 사오칠 DEEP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면은 최신 소식을 바로바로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직장 또는 단체 생활에서 필요한 태도, 역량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지 본인만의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하십시오. 따라해 주십시오. 유튜브 검색에 사오칠 DEEP 팀워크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팀워크 경험을 <laughs> 자소서에 쌈박하게 쓰는 법, 사막여우 디기디기딕 이 설명해 드릴게요를 반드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약 십사 분 정도 영상인데 그거 보시면 바로 쓰실 수 있어요. 자, 귀찮으신 분들은 여기 위쪽에 그 주소로 들어가시면 쉽게 보실 수 있으십니다. 삼 번. 자, 오뚜기에 지원한 이유와 입사 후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설명하십시오. 야, 이 치사한 놈들아, 일 번에서 지원 동기 비스무리하게 물어놓고 왜 또 물어보냐고. 아, 진짜 환장할 노릇이죠, 여러분들. 자, 일 번에서 직무 동기를 아예 물어봤어요. 직무 지원 동기를. 근데 또 물어봐. 그러니까 오뚜기 왜 지원했냐. 그래도 대놓고 물어보는 마당에 그래서 오뚜기에 대해서 공부 좀 하자. 어? 오뚜기가 그래도 우리, 어, 우리 로열티 있는 사람 뽑고 싶다잖아요. 여러분들 그 장단에 맞춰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작성 프레임워크는 식품업계긴 한데 왜 오뚜기일까? 왜 오뚜기만, 즉 오뚜기만 뭔가 하고 있는 오뚜기만의 인사이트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다른 데 해도 괜찮아. 하지만 오뚜기가 좀 더 잘하는 모습에 본인이 좀 감명을 받았다. 이런 식으로 어필하시면 좀 쉬워지거든요. 자, 그래서 직무수행자로서 그리고 어떤 목표가 있고, 여기서 중요합니다. 그것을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갈 건지 아주 중요하니까 어떤 과정으로 일어날지 반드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쓸모없는 팁인데요. 한 번에 쓰면 어려우니까 반반, 반반씩 나눠서 이제 이거는 깔끔하게 하나만 보여드릴 겁니다. 왜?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거고, 제가 써줘 봤자 그럼 그거 못 쓰거든요. 왜? 또 여러 명이 굉장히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 이거 못 써먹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많이 안 풀어드릴 거예요. 딱 한 개씩만 풀어드리니까 보시고 아, 그냥 저렇게 쓰는 거구나, 저 양반은 저렇게 썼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 십구가 재확산되면서 요즘 아주 핫한 이슈죠. 코로나. 코로나가 유통업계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런 내용들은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긍정적인 업계가 있고 부정적인 업계, 이곳이 부정적인 업계는 왜 부정적인지, 긍정적인 업계는 왜 부-, 긍정적으로 나타나는지 반드시 배경 지식으로 알아두세요. 국민들의 불안감이 증폭된 가운데 하반기 식품산업은 프리미엄과 저가형 제품으로 소비 양극화 현상이 뚜렷해지고 소용량 개척형 소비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어, 인사이트 굉장히 대단하죠? 예, 여러분들 요거 어디서 찾았냐? 바로 구글에서 오뚜기라고 치니까 한 세 번째쯤 나온 그 기사입니다. 그런 거 가지고 여러분들의 인사이트를 어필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소비가 전체적으로 위축되면 프리미엄 제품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경쟁력 있는 제품들이 소비자의 눈을 사로잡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인사이트에 대해서 본인의 의견까지도 한 번 더 언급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오뚜기, 여기가 중요해. 현재 그래서 오뚜기 뭘 하고 있냐? 야, 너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국내 소비량이 위축되고 또 뭐 프리미엄 제품군보다 저렴한 제품은 나가고 있는데 오뚜기가 거기서 뭔 상관이냐? 라는 거를 물어보는데 거기서 얘기해 주시면 돼요. 오뚜기의 가장 큰 경쟁력이 뭐예요? 가장 큰 경쟁력이 가격 경쟁력이나 친근한 이미지. 자, 우리의 가뚜기, 이 포스트 코로나 소비에 대비한 소비 패턴 가장 부합하고 주머니 사정이 점차 어려운 소비자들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본인의 또 인사이트를 한 번 더 어필. 오뚜기의 나름대로의 경쟁력을 본인의 방식으로 현 시대에 맞게, 현재 문제에 맞게 어필을 해주면 되는 거죠. 저 역시 이러한 오뚜기의 강한 확신을 느끼고 어떠한, 요건 비밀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어떠한 비전을 성사시키기 위해 다음에 계획들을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두 번째로 아까 비워놨는데 뭐 여기 <laughs> 여기 있네. 예. 자, 어떤 목표가 있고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 나갈 건지 반드시 얘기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국내 라면 시장, 국내 라면 시장 엠에스 일 위 탈환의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뭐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뚜기가 굉장히 이글랑 말랑 하고 있어요. 왜? 여러 가지 경쟁력이나 마케팅에, 그리고 현장에 있는 영업사원들의 노고 덕분이죠. 그래서 드디어 일 위를 뺏으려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 여러분들이 가장 큰 힘이 되겠다고, 가장 많은 기여를 하겠다고 어필을 하시면 여러분들 당찬 포부가 될 수 있습니다.
입사 직후, 자, 과정이 중요하다 했어요. 오뚜기 취급한 모든 시장에 대해서 이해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시장에 대해서 이해하겠다. 그리고 엠에스 증가의 시작은 현재 상황을 가장 잘 이해하는 것부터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 내가 목표로 둔 과정에 대한 이유까지 작성해 준 거죠. 그래서 저는 영업 담당자로서 어떠한 것, 저떠한 것, 이러한 것을 철저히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고, 이런 거는 제가 언급해 버리면 또 여러분들이 못 써먹을 수 있으니까, 자, 이런 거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둘째로 제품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것에 멈추지 않고 현장에서 오뚜기 브랜드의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것을 하려고 하는 그 이유, 여러분들의 생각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작성을 해주시면 아주 쉽게 작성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요거 쓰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잽싸게서 일 번으로 내요. 근데 그게 합격할지 모르겠어요. 왜? 다른 분들도 비슷하게 쓸 분들이 반드시 있거든요. 뭐 이 두 개 중에 하나 정도는 뭐 이렇게. 자, 여러분들 오늘은 오뚜기 자소서 항목풀이를 진행해 봤고요. 오뚜기 결코 어렵지 않은 자소서 항목풀이라고 저는 생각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어느 정도 노력이 들어가야 하는 자소서입니다. 이게 여기가 굉장히 유명했던 게 작년까지 자필 자소서를 받았어요. 그만큼 자소서를 열심히 읽어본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굉장히 취준생 입장에서 괴로웠던 기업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자필 자소서가 좀 없어지긴 했는데 또 어찌됐든 자소서를 읽는 문화는 계속 이어질 거라 생각해요. 그만큼 자소서 평가 배점이 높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정성스럽게 여러분들의 인사이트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오뚜기에 대한 로열티를 팍팍 담아가지고 자소서를 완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사오칠 DEEP의 팬더맨이었습니다. 팍.